보고 듣고 느끼는 전남의 문화예술 이야기, 문화가 소식입니다. 인물화는 얼굴을 닮게 그리는 작업을 넘어 한 인간의 시간과 내면을 담아내는 예술입니다. 그림 속에는 표정 이면의 기억과 삶의 흔적이 스며 있습니다.
이런 인물화를 통해 닮음보다 삶을, 결과보다 과정을 담아내며 인간의 본질을 꾸준히 탐구해온 작가가 있습니다. 인간의 내면과 시간의 흔적을 화폭에 담아온 박치호 작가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인물화는 얼굴을 닮게 그리는 작업이 아니라 한 인간이 살아온 시간과 내면을 마주하는 장르입니다. 표정 너머의 기억과 삶의 흔적이 그림에 스며듭니다. 박치호 작가에게 예술은 보여주기 위한 결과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가장 솔직하게 마주하는 행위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기보다 나에게 진실한 방식을 선택하며 자신만의 언어를 연구해 왔습니다. 작업의 중심에는 언제나 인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이며 어떤 기억을 안고 살아가는가. 작품 속 인물들은 표정이 흐릿하거나 얼굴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표정이 없기에 오히려 더 많은 의미와 이야기가 그 안에 담깁니다.
인간의 삶이 태어나서부터 50, 60, 70 이렇게까지 긴 시간 동안 어떤 형태로 만들어진 게 인간의 몸인데, 아주 다층적인 어떤 삶의 모습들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떤 하나의 노골화된 표정보다는 모션을 많이 없애는 거죠. 그렇게 해서 외려 더 보는 사람들한테 더 풍부한 이야기가 생성될 수 있도록.
작가는 주제에 어울리는 형식과 지금의 시대성을 함께 고민하며 인간 내면의 상처와 고뇌, 기억의 흔적을 작품 속에 담아냅니다. 물감이 흐른 자국과 스케치의 흔적을 숨기지 않는 이유도 결과물 안에 작업의 시간과 과정을 함께 남기고 싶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할머니들의 그 비틀어진 몸이나 비만한 몸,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인간의 욕망도 들어있지만 그 안에 삶의 궤적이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낯설지만 오래 바라볼수록 생각은 깊어지고 고뇌는 이어집니다. 작가는 바로 그 지점에서 작품과 관객의 대화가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이야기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제 입장에서 제 마음에 있는 이야기들을 가장 잘 드러내는 방법을 항상 고민을 하고 있고요.
작업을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인간의 삶은 숭고하며 우리가 지나온 시간과 기억은 존중받아 마땅하다는 것. 삶과 죽음, 기억과 망각에 대해 잠시 멈춰 사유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제가 좀 다소 그림이 약간 어둡긴 한데 그 어둡지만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존경심에서 삶에 대한 존중에서 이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 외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한테 그 삶은 위대하다.
오늘도 박치호 작가는 인물화를 통해 인간의 본질을 조용히 묻고 있습니다. 그림 속 인물들의 표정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오히려 이 뚜렷하지 않은 표정 속에는 다양한 삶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작가는 작품을 통해 지금까지 삶을 살아온 우리들에게 존경과 존중을 전합니다. 복지TV 뉴스 이세아입니다.